그래요.
와, 울프 밥 먹는 것 보소, 메뉴.
울프 진짜 맛있는 거 먹음. 근데 사준 봐 진짜.
와, 삼겹살 와.
진짜.
삼겹살에 그냥 버섯갈치 김치랑 다 구워가지고 그냥 콩나물 와.
개맛있겠다. 와.
우와 와 와 와 와.
아, 울프 혼자 저렇게 먹는 거임?
어?
그랬냐고.
아니 약속이라잖아.
약속이라잖아.
<laughs>
고기가 한 3근은 돼 보이길래.
근데 혼자 먹냐고.
와, 개맛있겠다 진짜로.
어?
솥뚜껑에 그냥 구워 먹네. 어?
숟가락에 얼굴 비침.
<laughs> 헉, 얼공임?
헉.
헐. 울프 얼공함.
헐.
헉, 어떡함?
빨간 약. 근데 소름 돋는 사실 숟가락이 안 보이는데 어딨음?
<laughs>
사실 구라였습니다.
아니 숟가락이 없는데.
사실 숟가락은 없습니다.
뭔데?
근데 숟가락 젓가락이 없네. 손으로 먹나?
그니까.
오케이 여기까지.
<laughs> 테토기 나네.
<laughs> 테토남 역시.
<laughs>
이 짐승. <laughs>
어?
역시 테토남이야, 울프는.
좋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
수고용.
죄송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<laughs> 나니 너무 졸려 보여서.
아, 졸려. <laughs> 아.
나님 주무시기 전에 병원 예약하시고
예?
한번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.
아, 저 오늘 병원 다녀왔어요. 우리 강아지 동물병원.
강아지 병원이잖아요. <laughs>
<laughs>
그러면 동물병원 가서 한번 물어봐요.
어? 진짜 우리 엄마 오늘 동물병원 가서 물어봤는데.
에?
네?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엄마도 <laughs>
네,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예.
자, 네, 다들 수고하셨고요.
무릎 다쳤어가지고,
자, 다들 고생하셨어요. 다음에 봐요.
선생님한테
네.
네, 자, 다음에 봐요.
진찰받던데? <laughs>
화이팅!
나 진짠데?
도망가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
우리
예, 수고요.
재밌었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
네, 재밌었습니다. 아, 진짜 대박이. <laughs> 아, 웃기네. 휴.